안녕하세요, 주영이에요. 지금 대학교 시험 공부를 하고 있는데 내일이 시험이에요. midterm이어서 시험 공부를 하고 있는데 어, 같이 공부하면 좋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찍어봅니다. 네, 지금 이렇게 뿌듯하게 다 이렇게 정리를 해놨어요. 이렇게 예쁘죠? 어, 제가 이런 거 되게 열심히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내일이 시험인데 공부는 많이 했냐고요? 어, 지금 두 시인데 한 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laughs> 어제, 어제가 Remembrance Day여서 한국에서는 빼빼로 데이인데 여기서는 Remembrance Day였어요. 그래서 월요일날 쉬었는데, 그래서 토요일, 월요일을 쉬었죠. 오늘은 어, 뭐지? 오늘은 강의 없는 날이고요. 강의 없는 날이 뭐지? 공, 공강 날입니다. 그래서 원래 금요일날, 저번 주 금요일날 계획하던 거는 토일, 월, 화가 있으니까 일요일부터 공부하면 되지 않을까 했는데 결국에는 이렇게 토요일, 월요일날 탱자탱자 놀고 어, 화요일날 이렇게 하, 공부를 하는 중입니다. 망한 것 같은데 그래도 계속 공부를 해볼까요? 사실 뭔가 이틀 전부터는 시험 공부를 하자는 주의였어요. 이틀 한 이, 삼 일 전부터는 그래야지 midterm이 있으, midterm이니까 한꺼번에 많은 그런 다 범위들을 시험을 보잖아요. 그래서 이, 이, 삼 일 전부터 원래는 <laughs> 시험 공부를 하지만 이번에는 좀 너무 lazy해져서 지금 이렇게 하루 전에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정말 화이팅 합시다. 저희 우리 다 시험 기간이죠? 시험 기간일 텐데 이미 끝나신 분들도 있고 그럴 텐데 화이팅 합시다 저희. 네, 그래서 어, 공부할 때 빠질 수 없는 과자를 이렇게 어, 놨고요. 자, 그러면 진짜 공부를 하러 가볼까요?
중간에 카메라가 배터리가 없어서 꺼지는 바람에 어, 공부는 계속 하고 있지만 어, 카메라는 못 담을 것 같아요. 카메라가 계속 꺼져서 모두를, 여러분 모두들 화이팅 하시고요. 화이팅! 어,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뭐 수행평가 준비하시는 분들, 뭐 숙제 하시는 분들 다 화이팅 하세요. 안녕. 짜라라라라. 짜라라라. 우! 우! 잘 먹겠습니다.